좋은 아침. 하하, 날씨 좋네, 날씨 좋아. 지금 올백하고 헬스장 가고 있습니다. 도쿄 첫 헬스. 미국 브랜드긴 하지만 어떤 느낌일지 또 일본 현지인이랑 하는 헬스장 기대가 되고, 어제 첫 번째로 갔다가 튕긴 헬스장 거기 갈 거예요. 와, 여기 카페가 잔치네, 잔치. 새 잔치야. 와. 선수 입장 운동하고 나올게요. 기절하겠네. 아, 다리 후달거려. 씻고 성진이 만날 준비해서 나가겠습니다. 이제 씻고 나왔고 성진이 만나러 갑니다. 아, 배고파. 확실히 운동하고 나니까 배가 너무 고프네. 빨리 가서 먹어야지. 네, 성진이 만났거든요. 오늘 아침은 우동 먹으러 갑니다. 좀 멀리 있는 데인데 여기 동네가 어디더라? 아, 조시키네.
이 동네 처음 가보네?
나도 처음 가봐. 성진 지금 허리 환자라 가지고 노약자석에 잠깐 쉬고 있습니다. 환승 한번 하고 조시키역 도착. 조금만 이렇게 멀리 나오면 다 귀엽네, 가게들이. 여긴가? 오늘 아침 메뉴는 아침 아니지, 브런치 느낌이지. 우동 브런치로 먹을 생각이고. 여기 아니야?
저 들어가래.
아, 그래. 여기 또 우동 살벌하게 하는 곳이거든요. 우동 대회 일 등인가 그거 아니었어? 저 사람이 우동 대회 일 등인가 무슨 그, 그 수타 대회인가? 그거 어 일 등이야.
아, 거기서 일 등 했대?
아침 바이브 좋네, 좋아. 그래서 사람 사는 냄새 나죠? 시장 들어오니까. 여기입니다. 느낌 살벌하죠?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아침에 일찍 와서 이거 좀 찍고 싶다고 먼저 부탁드려가지고 오픈 전에 들어왔습니다. 칼 보세요. 칼 살벌하네. 비룡도 울고 가는 칼 개수. 보니까 요 큰 게 약간 오스메 같은데? 카시와 튀김. 카시와가 뭐였더라? 요거랑 와규 스키야키 우엉 우동. 요게 내 스타일인데? 그리고 요거 지금 십이월 달 한정으로 오리 메뉴 하는 것 같아요. 달마다 메뉴가 있나 보다. 또 맛있겠네. 뭐 사인도 여러 가지 있고. 와, 이제 시작하거든요? 와, 이렇게 발로 밟으시네. 이렇게 발로 하는 거 나 진짜 처음 봤다. 대박이네. 아, 이분이 대회에서 우승하신 건 아니고 대회를 주최하신대요. 그래서 저 이제 저도 살벌한 거 하거든요. 이제 수타 하시거든요. 본인만의 리듬이 있으셔. 거의 춤추시거든요. 이거 하면서. 와, 봉을 돌리셔. 거의 손오공이셔. 이 정도면 우동한테 고소당해도 할 말 없죠. 몽둥이로 이렇게 패버리는데. 진짜 얇게 펴는 거 다 완전히 수제네. 기계 하나도 안 쓰시고. 옛날에 갔던 데들은 기계 쓰는 데들이 좀 있었거든요. 수타라고 해놓고. 근데 진짜 완전히 수타다. 맛이 없을 수가 없겠는데? 모자에 우동 is rock이라고 써져 있어. 이거 자르시거든요? 요거 쓰는 데 처음 봐, 저렇게.
では何歳からしましたか？
にじゅうさん、にじゅうに、さんで、まあ、今さんじゅうご。
あ、にじゅうさんか、にじゅうさんから。同じぐらいですね、私たちと。
あ、ですか。
はい。
<laughs> こう、ありますね。
こだわりがすごいです。本当に好きじゃないなら絶対ダメから。
そうですね。まあでも、うどん作るのが、うどんを作るのが好きっていう。ただ、面白いからやってるだけなんで。
あ、おも、あー、なんか感じれました。なんか顔中に、なんかうどん作るときに、なんか集中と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いい体験でした。
<laughs> あ、本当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はい。사장님이 요거랑 요거 오스스메라 그래가지고 두 개 시켰어요.
왼쪽 게 베스트 메뉴?
왼쪽 게 사장님이 좋아하시는 거, 오른쪽은 다들 좋아하시는 거.
아,
스키야키랑 요거는 그냥 튀김.
아 이거구나.
응. 아, 몽둥이도 여러 개 있었네. 기분에 따라. 어. 여기 사장님 또 뭘 하시는데 이 loop station 가지고 또 우동 그 힙합 들으면서 키우는 배추 알죠? 그런 느낌인가 봐. 근데 이렇게 밀가루가 엄청 묻어있는데도 작동이 되나 보다. 와, 딱 그 타이밍이 있구나. 뭐 이런 사람이 있냐고요. 아, 뭐 이런 사람이 있어. 영진아, 세상에 이런 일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でも、
와.
와,
じゃあオープンで。
와, 딱 맞게 끝나고, 그리고 음악 끝나자마자 이제 오픈이야.
저 미친.
그리고 오픈のサインですね.
はい。一回だけ。
아, 한 번만 딱 하신대요, 아침에. 아침에 일찍 오픈 런 하시면 볼 수 있어. 와, 대단하다, 대단해, 진짜. 기인이다, 기인.
아까 미나리 저렇게 손질해.
미나리 저렇게 씻어.
손님 앞에서?
어, 건성건성 하면 안 돼, 살면 안 돼. 또 나 한번 반성한다, 이 삶에 대해서. 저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맞지?
나 허리 아픈 거 다 그냥 괜찮게.
아, 여기 수타 학원도 하시는구나.
화요일, 수요일 점심만 하는데.
야, 일본의 그 우동의 미래를 책임지시는 분이네. 야, 멋있다. 오픈과 동시에 만성이고 다들 이제 우동 먹을 준비하시고 계셔. 맛도 살벌할 것 같아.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맛없으면 그
나 없으면 저기 우동 삶는 거에 손 넣어요.
<laughs> 혀, 혀 넣어야지, 혀. 맛없으면 신경외과 오늘 바로 진료받으러 갑니다. 일단은 요거 사장님 오스스메라는 거 하나 나왔고, 이제 요거 스키야키도 나왔거든요. 배고파서 기절하겠다. 빨리 먹어볼게요. 음, 살짝 뿌려가지고 노른자 터뜨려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이걸 한 줄씩 먹더라고, 일본인들 사누키 먹을 때. 와, 맛있어? 음.
와. 네.
와, 미쳤다. 와, 너무 쫄쫄하다. 그 밀가루 향이 엄청 좋아. 맞지? 밀가루 향이 엄청 좋아. 맛있어요, 이것도?
저 떡인데?
음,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가성비도 엄청 좋은 게 닭 날개인가 이거? 이거랑 닭가슴살 세 개, 계란 튀김까지. 근데 이거 한 만 원 하니까. 음.
간장 스프레이.
아, 그렇게 하는 거구나. 튀김 한번 먹어볼게요.
우엉이구나.
음, 엄청 바삭하고 짭조름하고 너무 맛있어?
아, 아,
먹어볼게요.
아.
기분 좋은 짭조름함.
근데 이거 되게 신기한 게 여기 어르신들도 있어.
음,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 튀김도 진짜 잘해. 먹어봐 튀김. 아니 먹었구나 우엉. 이게 뭐지?
오징어 같은데.
아, 목살.
맞아? 다.
음, 다 부위가 다른 게 있구나. 간, 음, 음.
와, 육지 유자 넣었네.
유지향이 확 퍼져. 이제 이거 스키야키 먹어볼게요. 들어갑니다. 음,
내일 대박 먹을 있다.
음, 파리도 진짜 맛있어.
그러니까 밥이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음, 아까 <clears throat> 사누키동보다 조금 더 부드럽다 그랬거든.
분량 나고.
훨씬 낫다 진짜. 한 번씩 사누키동 안 씹힐 때 있어.
아, 맞아.
너무 쫄깃해가지고. 이제 우엉 한번 먹어볼게요. 성진이가 추천한 우동. 음, 와, 우동 맛있다. 이때까지 먹어본 우동 중에 일 등.
느낌 달라, 차원이. 신라면 우동은 쫄깃하잖아.
음,
이건 쫀득해. 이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다음 닭가슴살. 음, 헬스할 때 먹는 닭가슴살은 다, 네. 집에서 닭 고바랑 먹는 닭가슴살이랑 완전 다르다. 너무 고소하고 맛있네. 그러면 이제 남은 거 맛있게 먹고 얼마 안 남긴 했는데 와, 맛있어서 정신없이 먹었어요 진짜. 전 다 먹고 일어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었습니다. 아, 너무 잘 먹었다. 야, 사누키 우동 중에서 내가 먹은 것 중에서 제일 내 스타일이었어.
탑이야.
그 면의 식감이 너무 다, 단단하지 않고, 뭐 아까도 말했지만 너무 그 오버스럽게 단단한 데가 있거든요. 사누키라고. 기분이 너무 좋다. 운동하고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이제 다시 저희 동네 쪽으로 넘어와가지고 둘 다 작업할 게 좀 있어가지고 일 좀 하다가 저녁 먹을 때쯤 인사드리겠습니다. 일본에서도 계단 나한테 걸리면 죽죠. 성진이 에스컬레이터 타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따로 만납니다. 지하철 갈 때는. 하, 바이브 좋네.
이제 저녁 먹는 곳 근처에 왔고 카페는 항상 감사한 카페 어카스죠. 어. 감사합니다 하면서 들어갈게요. 감사합니다. 스타벅스 예쁘네. 성진이는 호텔로 갔고 저는 이제 오늘의 커피 한잔 하면서 작업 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작업 너무 잘했습니다. 와, 예쁘다 여기. 예쁘죠? 스타벅스 바이브. 모자이크 스타일로 되게 예쁘게 해놨네. 여긴 이렇게 벤치들이 다 있어. 감성 괜찮네. 이제 저녁 먹으러 갈 건데 오늘 저녁은 또 현지 감성 가득한 야키니쿠 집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가보려고 벼르고 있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약을 하려고 했는데 또 전화를 안 받으시더라고요, 여기는. 그래서 그냥 walk-in으로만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가고 있어요. 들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여기 약간 길 자체가 되게 음식점이 엄청 많은 로컬 느낌이네. 관광객 없고. 여기거든요. Masaru라는 곳인데 웨이팅을 하고 있네 벌써. 성지도 왔거든요. 어, 이제 안내해 주시려나 보다. 와, 바이브 죽인다. 야마비조가 진짜 싸다.
사백구십 엔이야. 후쿠오카보다 싸.
어, 후쿠오카보다 싸다. 도쿄인데.
비린지?
진짜 맛있다. 가르비 二つとこれ一つ、塩ハツ一つ、それでお願いします。 가격들이 되게 좋아요. 제일 비싼 게 갈비인데 팔백구십 엔, 구백칠십구 엔. 어. 요게 이제 대창이거든요. 요게 일 등이래요. 맛있겠다. 야, 이렇게 많이 주는데 칠백오십 엔이야. 대창부터 한번 시작할게요. 이거 안 타게 조심해야 돼. 양념이라서. 아, 안녕하십니까. 와. 와. 양이 개 많구나. 와, 갈비를 두 개 시켰는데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어요. 와, 이게 이게 하나였구나. 대박이다. 이제 다 익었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는데? 야, 밥이 또 보리밥이네. 음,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야키니쿠 먹을 때는 또 김치가 꼭 있어야 되더라고요. 좀 느끼해가지고 김치 한번 먹어볼게요. 음, 김치 맛있네. 야키니쿠 소스를 주시는데 제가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네. 음. 다음은 갈비로 갈게요. 갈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맛있게 구워졌거든요. 먹어볼게요. 맛있어? 음, 확실히 이 소스 찍어 먹는 게 맛있다. 이제 소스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소스 진짜 맛있다.
어, 맛있네.
맛있다. 가격이 진짜 좋아.
말이 안 되는 가격이야.
생맥주 오천 원 안 하고. 진짜 연령대가 엄청 다양해요. 어린애부터 할아버지까지 다 있어.
우리 앞에 애기들이야.
저는 대학생들도 있고 혼자 오신 분도 있고. 막 엄청난 고기는 아닌데 가격 생각하면 되게 맛있는 고기예요. 그래서 또 얼마하다. 이렇게 먹어도 오만 원 안 나올 것 같은데?
すいません。生二つお願いします。はい. 그리고 생맥주가 손님들이 많이 마시다 보니까 회전율이 되게 빨라가지고 되게 신선해요. 네, 저 올릴까? 마지막 하츠. 하츠 잘 구워가지고 먹어볼게요. 이건 또 덜 구우면 안 돼. 또 고깃집 사장님 스킬을 여기서 뽐내죠. 다 된 것 같거든요, 이제. 먹어볼게요. 너무 잘 구웠다. 요 또 하츠는 어색한 식감, 요게 중요하거든요. 소금에 잘 찍어가지고 들어갈게요. 음, 맛있다. 되게 고소하다. 아, 맛있네. 재료가 좋은 재료인가 봐, 확실히. 잡내가 하나도 없어. 내가 좀 많이 구웠나? 응. 다음 치트키 타레 소스에 겨자 싹 얹어가지고 들어갈게요. 오, 맛있다. 이게 막 자리가 비어있는데 안 받아준다 막 이런 댓글들도 있더라고, 구글맵에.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시간 타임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 타임까지는 비워놓는 것 같아. 지금 저희도 비어있거든요, 자리들이. 근데 밖에서 다 일본인들 기다리고 계셔요. 예약하는 게 제일 좋은데 예약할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인터넷으로는 전화도 잘 안 받으시고 그래가지고 일찍 워크인으로 왔는데 자리가 있어서 다행이야. 그럼 이제 이거 두 개 먹고 일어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었습니다. 가격 충격적이다. 가격 살벌하네. 둘이서 이렇게 먹었는데 육만 원이야.
육만 원 아니야. 오만 사천 원이야.
오, 잘 먹었다. 아, 너무 맛있었네. 와, 야키니쿠 집에서 저렇게 먹고 일 인당 한 이만 오천 원씩 내면 기분 너무 좋죠. 맥주 두 잔씩 마시고. 어쨌든 만족감이 너무 있는 곳이었고, 성진이는 지금 허리 아파가지고 자전거 타고 숙소로 가서 짐 놔두고 다시 나오기로 했고, 배도 부르고 몸에 연기가 너무 많이 배가지고 냄새도 뺄 겸 걸어가고 있거든요. 저도 짐 좀 놔두고 다시 나와야겠어. 무지에서 샤워 타월 하나 사고 싶어가지고 한 달 이상 있을 거니까 샤워 타월 하나 사야겠어. 야, 집 가는 길에 항상 이렇게 도쿄타워 보니까 되게 좋네. 이 동네의 매력이네 이게. 이 안으로 들어가 볼까? 공원이구나. 좋네 좋네. 야, 너무 좋다 여기. 이 공원 너무 좋네. 여기 저장해놨다가 벅텐 한번 하러 와야겠다. 이 주변에 빵집 하나 좋은 거 있으면 좋은데. 요 동네 하나 아쉬운 게 빵집이 없더라고요. 좋은 게 뭐 끌리는 빵집이 없어. 근데 요 도쿄타워가 있다는 거 멋있긴 하다. 음. 여기 다 길 하나 건너면 좋은 공원이 있네. 일로 지나가야겠다. 자, 좋은 길로 갑니다. 어, 불량소녀들 있는 것 같아. 불량소녀 피해가지고 갑니다. 야, 여기 벅텐 뭐, 잠깐만 이거 보세요. 벅텐 그냥 하다가 허벅지 없어져도 모르는 바이브죠? 야, 좋네. 여기 바로 앞에 도쿄타워 보이고, 야, 벤치에서 바로 보이네 도쿄타워가. 야, 좋다. 아, 근데 요즘에 작업이 많아가지고 아침에 벅텐 할 시간이 없네. 운동하고. 어쨌든 시간 되면 빡세게 틈날 때마다 일을 좀 해놓고 여유를 좀 부릴 수 있게 해봐야겠어. 예. 호텔에 짐 놔두고 성진이 만나가지고 나왔거든요. 특별하게 할 건 아니고 긴자특 가가지고 무지에서 샤워 타월 하나 살라고요.
도쿄 확실히 크긴 크구나. 후쿠오카랑은 확실히 완전히 다르다. 대도시는 대도시다. 뭔가 바이브가 확실히 다르네. 규모도 다르고. 아, 여기가 무지 그 호텔이 있는 무지 지점이구나. 호텔 안에 못 보겠지? 야, 엄청 크다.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진짜 크네. 확실히 긴자는 긴자다.
바로 앞에 유니클로 있네.
아, 바로 앞에 유니클로도 엄청 크다.
거의 싸우는 거네.
어. 아, 여기 투어를 한번 해야겠네. 와, 대박이다. 우리는 일단 사 번으로 가야 되지? 목욕용품이 어디 있을라나? 어디 있지? Health and Beauty 여기 있을라나? 여기로 가봐야겠다. 와, 오늘 무슨 파티 하나 봐요. 아, 오늘 무슨 파티구나. 와인 파티 이런 건가? 피자, 파스타, 리조또. 약간 양식이네. 가격이 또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한국으로 치면 강남 뭐 이런 거니까 파스타 만 오천 원이면 되게 싼 거 아니에요? 바이브도 엄청 좋고. 어. 다음 일 층. 무지 커피가 있는 건 처음 알았어. 와, 원두도 파는구나, 무지에서. 뭘 다 하네. 안 하는 게 없네. 그냥 대형 마트다, 여기는. 그죠? 아이스크림이랑. 와, 무지가 레토르트를 진짜 잘한다면서요. 근데 종류가 진짜 어마어마하긴 해. 아, 살벌하긴 하다. 볼로네즈 개맛있겠다, 이거. 볼로네즈 소스인가봐. 와, 고기가 엄청 들었어, 만져보면. 과자도 종류가 어마어마하다, 진짜. 이 딸기 초콜릿 진짜 맛있겠다.
녹지네. 하나 먹어보자.
마스카포네 초콜릿 coated strawberry. 야, 이런 거 와, 와인 안주로 최고겠다. 와, 이것도 맛있겠다. 스트로베리 초콜릿, 스트로베리 초콜릿인데 딸기 초콜릿으로 코팅된 딸기야. 야, 최고다. 너무 맛있겠다. 이거 맥주 안주로도 좋은데, 맞지?
딱 기네스랑.
어, 기네스랑 최고지. 이런 칩도 맛있는데, 과일칩도. 응.
이건 살 안 찌지?
살 엄청 찌지. 와, 티라미수도 이렇게 파네. 야, 맛있는 거 엄청나다, 여기. 아, 트러플 초콜릿도 있고. 바움쿠헨이구나. 크리스마스 바움쿠헨. 진짜 귀엽다. 뭐 샀어?
음.
맛있니? 고구마 과자야?
음.
스틱이구나. 와, 조미료 엄청 했다.
맛있대.
맛있네, 진짜 맛있네. 와, 베이커리도 잘한다. 와, 그냥 결만 봐도 딱. 다음에 여기 가서 한번 먹어봐야겠다, 무지. 밤 데니쉬도 있고 카스타드 데니쉬도 있고. 와, 가격도 너무 좋아요. 여기 와서 먹어봐야지, 다음에. 몇 시부터 열지? 아, 아쉽게 오전 열한 시부터 하는구나. 나랑 안 맞네. 일단 육 층부터 싹 보고 내려올게요. 호텔부터. 여기가 이제 호텔이에요. 서점도 하네, 무지에서. 카페도 있고. 와, 여기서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하다. 아, 요거를 내가 몰랐네. 알았으면 먹었을 텐데. 와, 멋있긴 하다, 진짜 감성이. 저 안쪽에는 라운지구나. 무지 제품들도 이렇게 하나 보다, 안에서. 그럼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 덥다, 근데. 나머지는 그냥 다 그냥 평범한 무지예요. 가구랑 생활용품이랑 이런 거, 옷이랑. 이제 샤워 타월 사고 가겠습니다. 샤워 타월이 육천 원짜리야. 다이소 가면 천 원인데. 근데 만지니까 느낌이 좋긴 하다, 엄청.
사야 되는 거네, 이거?
이거 살까? 이게 괜찮은데? 이걸로 두 개 샀습니다. 아, 잘 봤다. 재밌네. 여기가 종류가 제일 많은 것 같은데?
제일 큰 거 같아.
어, 나 이렇게 종류 많은 거 처음 봤어.
오 층까지 있으니까.
일 층에 저런 과자랑 레토르트 같은 거. 규모가 대단하다. 잘한다, 잘해, 무지.
집에 갈라 그랬는데 또 운동 갈 때 봤던 펍이 멋있게 생겨가지고 성진이랑 와봤는데 아, 저녁에 또 vibe 너무 좋네. 어, 안 갈 수가 없다. 한 잔만 딱 하고 가자. 빠르게. 아, 이렇게 하면 안 가면 또 벌 받을 것 같아. vibe는 약간 이런 느낌이고 저희는 창가에 앉았거든요. 어, 창가도 vibe 너무 좋네. 깔끔하게. 아, 신맛이 여기서 만드는 그게 있네.
나 라거 마시게.
나는 pale ale 마셔야겠다. 라가 또 pale ale.
도쿄가 진짜 큰 것 같긴 해.
사람 많지?
사람 많아.
구석구석 사람 없는 데가 없어.
후쿠오카 좀만 밑에 내려가면 사람 아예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거의 다 차 있어.
근데 여기는
평일인데 수요일인데
사람, 사람 너무 이쁘다.
깔끔하다, 좋다. 라거와 pale ale의 사이인데 약간. 아, 근데 진짜 안주가 엄청 싸요. 그릴치킨 뭐 만 오천 원, 피자 만 천 원, 스파게티 뭐 만 원. 근데 아줌마들, 아저씨들, 좀 어르신들도 있잖아. 아까 뒤에도 그렇고. 이 만 원 주고 맥주를 마신다는 그 생각을 하는 게 대단한 것 같아. 맥주 만 원 넘으면 말도 안 된다 그러잖아.
절대 못 먹는다.
라거가 오히려 좀 묵직하다. 깔끔하지 않고.
특이한데?
여기 위에는 또 명함 제작하는 뭐 이런 회사래요. 명함을 관심 있게 물어보니까 또 명함을 주셨는데 여기 제대로 들은 건지 모르겠어요. 근데 특이한 명함을 만드는 게 특기인 가게라 그랬어.
들어봐라.
이렇게 명함이 반짝반짝거려요. 금장이 돼 있어요, 이렇게. 되게 멋있어. 어쨌든 저희는 그러면 남은 거 맛있게 마시면서 하루 마무리하면서 잔잔하게 이야기 좀 나누다가 호텔로 들어가서 이제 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한테는 내일, 여러분한테는 일주일 뒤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팔고 싶구나.
어?
팔고 싶구나.